먼저 오늘의 주인공 당면에 뜨거운 물을 부어준 뒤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어 당면을 불려주세요. 부추는 지저분한 끝부분을 살짝 정리한 뒤 영 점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 홍청양고추는 길게 사 등분한 뒤 잘게 썰어주세요. 물에 불린 당면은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는데요. 당면 표면에 남은 잔여 물기가 당면에 모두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당면이 부드럽게 미끌미끌한 상태가 아닌 서로서로 사이좋게 붙어있는 상태가 되면 볼에 옮겨 담아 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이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김을 구워주는데요. 김을 구울 때는 두 장씩 겹쳐서 구워주면 김이 타지 않고 맛있게 구워집니다. 김의 표면이 윤기 있는 초록빛을 띠며 딱 알맞게 구워지면 한 김 식힌 뒤 잘게 찢어주세요. 잘게 찢어놓은 김에 두유를 부어주는데요. 두유를 넣어주면 반죽이 더욱 고소해지면서 김과 계란의 비린맛도 잡아줍니다. 두유를 넣은 뒤 계란 세 알을 넣어주세요. 이제 김과 두유와 계란이 잘 어우러지도록 풀어줍니다. 재료가 잘 어우러지면 썰어놓은 당면과 부추, 홍청양고추를 넣고 소금 한 티스푼을 넣어서 간을 더해 다시 한번 골고루 섞어주세요. 모든 재료가 잘 어우러지면 김을 불린다는 느낌으로 반죽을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는데요. 십 분 정도 지났을 때 반죽을 다시 한번 뒤적여 줍니다. 이렇게 반죽을 그대로 두면 김이 수분을 흡수하면서 부드럽게 풀어져 더욱 맛있는 김당면전이 됩니다. 김이 알맞게 풀어지면서 재료와 잘 어우러지면 이제 김당면전을 만들어주세요.
중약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반죽을 한 스푼씩 떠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바다향 가득한 김과 쫄깃한 당면과 고소한 두유의 만남으로 어른 입맛, 아이 입맛 모두 사로잡는 정말 맛있는 김당면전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